마음을 담아라는 곡이고요. 작사 심현보, 작곡 성시경인데 저는 이게 너무나 아, 작사도 자기인가 보다 하고 봤어요.
네. 아, 그게 안 돼요, 전.
어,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이게 제일 그냥 힘 툭 빼고 왜 이렇게 쌩얼에 셔츠 그냥 걷어서 머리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모습으로 부르는 그런 느낌 있죠.
음. 그죠. 쫄티 입고 부른 것 같진 않은 느낌이죠.
그건 아니에요.
예.
되게 편안하게 부르는데 멋있는? 조금 약간 드라이한 느낌도 좀 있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곡에서 받은 느낌인지 가사 받은 느낌인지 물론 가창이지만 결국에는 음.
네. 음, 그렇기도 하고 사실은 이 곡은 강화성이라는 분의 편곡과 드럼 기타가 제일 중요한 곡이라 홍준호 형의 <laughs> 이런 곡은 하면 너무 행복한 게
음. 음. 네.
제가 윤상이 아니잖아요.
음.
윤상 씨는 누구한테 맡기기가 불안해서 자기가 다 해버린 스타일이고, 아, 요즘엔 많이 바뀌셨지만 김광민이 쳐줘도 싫은 거예요.
요즘은 또 종종 바뀌죠. 예.
그러니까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쳐야 되니까.
맞아.
그 옛날 곡들 들어보면 이렇게 썩 그렇게 막 화려하거나 하지 않지만 자기 의도대로 쳐야 되는 피아노도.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맞아, 맞아. 어.
근데 저는 기타나 드럼을 못 치니까 이런 곡을 이제 세션을 부탁을 해서 돈을 내고 프로한테 곡이 살아나는 걸 들을 때 느끼는 행복은 대단한 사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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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상에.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direction은 이제 주실 거 아니에요? 분위기나.
아니, 이제 홍준호급이 되면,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발라드면 제가 원하는 라인이 있거나 할 수도 있어요.
아, 안 주세요? 응, 응. 예, 예. 응.
근데 제가 예전 일화인데 함춘호 형이 이제 함춘호 선배님이 제 발라드를 연주를 해주시는데, 어 그래, 어, 네 곡이니?
응. 예. 응.
예, 예, 형. 그래, 좋다.
응.
자, 어쿠스틱 갈게요. 이렇게 있다가 일렉 갈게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디브릿지 라인이 있죠, 당연히.
네네네네네.
근데 가만히 어려워서 듣고 있는데 음. 스물 몇 가지를 해주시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좋더라고요.
<gasps> 스물 몇 가지요?
아, 그러니까 왜 라인, 그러니까 왜 애드립 라인이야 뭐.
뭔지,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연주자라는 이런 거구나. 황성재 씨가, 황, 이제 미소천사, 우리 심영건 베이스 치시는 선배님, 미소천사 베이스를 그분이 쳐주셨는데, 찍어도 되는데, 라이브를 부탁을 드렸는데, 한 사십 개를 리프, 리프를 해주시는데, 다 자기가 생각보다 좋다니까, 아, 세션은 세션인 건 거예요.
함춘호님은 또, 예. 네네네. 아, 예, 그, 레전드. 네. 예. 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가 제가 딱 그때가 에이앤알 하던 시절에 유난히 그 레전드 삼 인 강수, 드럼 강수호, 기타 함춘호, 베이스 신현권님, 그리고 또 이 한 분 또 계신 이태윤님.
네네. 누구? 아, 네.
네, 이렇게, 이렇게 계실 때라 그분들의 그 세션 연주를 듣는 것은 와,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당시에.
네. 호텔에 와서 음식 먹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어쨌든 이 노래는 제가 되게 좀 예상외의, 예상외의 곡이었었고, 이게 또 성시경 씨가 쓰는 곡 스타일이라고 제가 생각을 못했었던,
음. 근데 이런 사운드에 이런 리듬에 곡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가장 앨범 마지막에 쓴 곡이고요.
음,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쌩얼 노래 같은데, 그래서 약간 되게 드라이하고 성시경 씨 실제 약간 마치 성격처럼 약간 좀 이렇게 담담담담 하다가, 근데 디브릿지에서 확 갑자기 이제 진심을 메롱하고 보여줬다가 다시 들어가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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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또 한 번씩은 혀를 꺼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메롱으로, 예.
메롱을 해주시더라고요. 하이보파이브님께서 마음을 담아 꼭 들어줘야 해요. 나 홀로 타지 생활하는데 공감 많이 되더라고요 해주셨고요.
음.
조재현님은?
네, 이 노래 팬송이라고 하니까 더 마음이 간질간질해져서 좋아요. 예전에 노래가 되어라는 곡이 있었는데, 음, 뭐 비슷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네.
내가 부른 노래가 너한테 가서 닿을까?
아.
잘 지내줬으면 좋겠고. 약간 뭔가 가사는 팬이라고 생각하고 심현보 씨가 쓴 것 같지는 않은데 부르다 보니까 이게 연인한테 부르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음.
예.
음. 어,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도 안녕하기는 무슨 가서 내가 만나면 되지.
응, 응, 응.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약간 거리가 있는, 근데 서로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항상 만날 수 없는 누군가에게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아, 이번 앨범이 그런 마음을 담게 되는구나.
네네네. 네. 음, 음. 음. 그랬군요.
네.
저는 약간 좀 이게 가객 포스가 탁 나면서 시작하는 게 인상적이어서 듣고 싶었고요. 다음 노래는요, 아마 많이
네.